자, 헌법재판소가 이천십일 년에 아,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 청구권 협정 제삼 조의 부작위 위헌 확인 소송 사건에서 이렇게 판결했습니다. 정부가 위안부 피해자 문제를 하-, 해결하기 위해 일본 정부를 상대로 한 합당한 재량권을 행사하지 않은 점, 곧 문제 해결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노력하지 않은 점은, 점은 잘못됐다. 의무의 이행이 없으면 청구인들의 기본권이 중대하게 침해될 가능성이 있다. 이런 판결 기억하시죠, 장관님?
네.
네, 그러면 이천십오 년 박근혜 정부에서 체결한 한일 위안부 합의가 헌재의 판단에 비춰볼 때 합당한 재량권 행사였습니까?
합당하지 않았던 걸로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않았죠. 네, 네, 왜냐하면 거기에 아무런 진실 발견도 없이 최종적 및 불가역적으로 해결될 것이라는 내용 때문에 합당하지 않은 것이죠. 그렇다면 방식이 합의가 아니라고 해서, 즉 조약의 방식을 채택하지 않았다고 해서 그런 최종적 불가역적이라는 그런 내용을 넣은 합의가 면책이 되는 것입니까? 안 되겠죠.
그 예, 그 합의는 정치적인
네, 구속적이지 않은 정치적인 합의라는 방식을 선택했다고 해서 그런 헌재의 판결에 그 내용이 어긋나 있는데 그게 면책이 되느냐고요. 안 되겠죠. 면책이 된다 할 수 없겠죠. 법적 구속력이 없는 정치적 합의, 즉 조약이 아니기 때문에 공권력 행사라고 보기 어렵다, 이런 답변을 지금 위안부 할머니들이 낸 헌재 그 소송에 그런 외교부가 답변을 냈어요. 잘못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할머니들을 두 번 울리는 겁니다.
네.
이천십오 년 잘못된 한일 위안부 합의로 할머니들을 울리고, 우리나라 외교부가 할머니들이 거기에 대해서 또 소송을 내니까 거기에 답변을 그렇게 조약이 아니기 때문에 공권력 행사라 보기 어렵다, 이런 답변을 지금 외교부가 내고 있어요. 장관님 시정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런 답변이 아니라 제대로 된 답변을 내놓아야 합니다. 문재인 정부에서는. 왜? 이것은 인도에 반하는 죄를 일본이 저지른 것이다. 그리고 당시에 그런 조약의 방식이 아니라고 해서 정치적 합의를 했다고 해서 최종적 불가역적이라는 표현을 넣었다는 것은 합당한 외교 행위가 못된 것이다. 이렇게 시인을 해줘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인도에 반하는 죄라는 기본에 입각한다면 국가 주권으로도 침해할 수 없는 기본권이라는 뜻이 되는 것이고, 그 예를 들면 살인이나 인종 말살, 노예화, 추방, 기타 비인도적인 얘기 행위를 말하는 것인데, 바로 이 위안부라는 것은 노예화이고 그 노예 중에도 가장 극악하고 무도하고 있어서는 안 되는 성을 노예화했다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 외교부가 그냥 편안하게 답변을 형식적으로만, 아, 그 당시에 정치적 합의한 것이지 아무 구속력이 없고 할머니들의 기본권을 침해한 것이 아니에요, 이렇게 답변하면 억장이 무너지는 겁니다. 그걸 지적하는 것입니다. 한 번 더 제대로 된 답변을 내주시기 바랍니다.